안녕하세요, 마술카입니다. 오늘은 칠백육십만 원에 구매 가능한 네, 국민 네, 에이디 모델 하면은 십육 년부터 십칠, 십팔 년도쯤까지 나왔었거든요. 아직까지도 신형 느낌이 나서 인기가 많기 때문에 구백에서 천백만 원까지 네, 거래를 많이 하거든요. 네, 여기 보이는 흰색 차량의 아반떼 에이디 모델, 네, 요 차량이 지금 칠백육십만 원에 판매가가 책정되어서 괜찮게 나온 매물이어서 소개를 한번 드릴까 하거든요. 일단 가격이 조금 내려오려고 하면은 주행거리가 아주 많거나 아니면은 앞쪽으로 사고가 아주 많거나 뭐 요런 부분들, 네, 아니면은 정말 옵션이 없어 가지고 네, 옆에 휠캡이 들어가 있는 깡통 모델이라고 하죠. 네, 그런 모델이거나 할 경우 차량이 많이 저렴하게 내려오거든요. 네, 먼저 이 차량의 사고 부분을 설명드리면은 앞쪽으로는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여기 본네트가 교환이 있고 이쪽 휀다가 교환이 있습니다. 네, 앞쪽으로 네, 인사이드 패널이라든지 주요 골격은 닿지 않았고 단순 교환만 두 개가 있고요. 네, 그래서 저는 이 차량이 조금 더 괜찮다고 좀 표현을 드리고 싶은데, 네, 두 번째로는 트렁크가 교환이 되어 있고 뒤쪽 판넬이라 그러죠. 네, 열어서 보여드리면은 이쪽 뒤쪽 판넬이 교환이 들어가 있거든요. 요거는 유사고로 들어가는 부분이어 가지고, 네, 근데 크게 사고가 나면은 요쪽 뼈대 부분이 굉장히 많이 상해져 있는데, 네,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정말 크게 사고가 나지 않은 차량 느낌이 날 정도로 네, 깔끔하게 되어 있거든요. 네, 그리고 뒤쪽 아래쪽으로 보셔도 뒷판넬이 나갔는데 엄청 깨끗하게 되어 있거든요. 네, 요런 차량들이 조금 가성비가 네, 좋은 차량이라 표현드리고 싶고, 뒤쪽으로 사고가 있으면서 요쪽 리어 휀다 쪽, 네, 요쪽 부분은 교환이었기 때문에 네, 그 부분에서 조금 더 이 차량이 가치가 조금 네, 높다라고 표현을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는 옵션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일열 쪽으로 넘어서 보시면은 여기 스마트 키가 있거든요. 네, 여기 오토로 해놓게 되면은 네, 스마트 키 버튼을 누를 때 네, 사이드 부분이 이렇게 열리고 또 닫히는 옵션이 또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네, 요런 느낌이죠. 키는 이렇게 한 개를 챙겨 주셨고 버튼 일 초 딱 누르면은 시동이 걸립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모던 등급이어 가지고 옵션이 조금 알차게 들어가 있거든요. 네, 핸들 부분도 깨끗하게 네, 되어 있고, 네, 이쪽에 크루즈 옵션도 옵션으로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어서 카드 꽂고 쓰실 수가 있고, 네, 오토라이트라든지 네, 요런 매뉴얼들도 다 들어가 있거든요. 거기다가 내비게이션이 순정으로 들어가 있어서 블루투스라든지 연결하기 굉장히 편합니다. 네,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잘 나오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는 모델이거든요. 모던 등급은 네, 풀 오토 에어컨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 아래쪽으로는 엉따랑 핸들 열선, 드라이브 모드 요런 기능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주행거리도 그렇게 높지 않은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해서 이 차량이 좀 더 가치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 차량이거든요. 지금 시동을 걸었을 때 엔진 컨디션이라든지 실내 네, 느낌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십육 년 칠월쯤 아마 출고가 되었고 십칠 년형 모델이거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렌트 이력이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저희 매장에도 이렇게 차가 엄청 많이 전시가 되어 있지만 지금 저희 매장에 있는 차들 중에 거의 한 칠십 퍼센트가 거의 렌트 이력이 다 있거든요. 렌트 이력이 있는 부분을 조금 부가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지금 우리나라의 거의 한 칠십 퍼센트가 장기 렌트카라든지 렌트카 업체에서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저희 중고차 딜러들이 매입하러 갔을 때나 뭐 경매를 볼 때 렌트 이력을 전혀 네, 감가 대상으로 네, 참고하지는 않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많은 차를 또 봐오면서 느끼는 거는 렌트카가 되어 있는 차량들이 생각보다 네, 주기별로 소모품적인 거를 교환을 굉장히 잘하는 부분이 있어서 실질적으로 키로수가 십오만에서 이십만 되는 렌트카 차량들을 조금 키로수 좋은 모델을 보면은 생각보다 정말 괜찮은 차량들이 훨씬 더 네, 잘 관리된 차량들이 많게 느끼거든요. 네, 그런 부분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마지막으로 전체적인 이 차량의 컨디션을 한번 보여드리면은 썬팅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스캔했을 때 이쪽에 문콕을 한번 당한 느낌이 있어서 네, 이 부분 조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전체적으로 나름 깨끗하게 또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엄청 깨끗하죠. 그리고 타이어도 설명드리면은 앞쪽은 네, 휠은 요쪽에만 조금 흠집이 보이고요. 전체적으로 나름 깨끗하게 되어 있고, 앞쪽 타이어는 지금 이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네, 트레드가 남아 있고요. 네, 뒤쪽 타이어는 이십삼 년도에 거의 새 타이어급으로 타이어가 또 되어 있거든요. 네, 이 부분 네, 조금 참고하셔서 차량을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칠백육십만 원에 세팅이 되어 있고, 부대 비용 같은 경우에는 한 백만 원에서 한 십만 원 정도, 네, 백십만 원 정도 네, 취등록세까지 아마 들어갈 것 같으니까 네, 충분히 네, 참고하셔서 차량을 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더 좋은 차량 소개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마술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